목숨까지 앗아가는 작은 빨간집 모기.
걱정되죠. 위험하다던데.
모기의 진화, 살충제 내성.
밤새 틀어놔도 잘 안 죽더라고요.
지독스러운 여름 모기 박살내겠습니다. 이제 유펠 모기 박살 딱 하나만 켜두세요. 강력한 엘이디 램프가 집안 구석 숨어있는 모기를 유인하는 획기적 방식. 모인 모기는 강력한 팬에 의해 안으로 쏙쏙쏙. 밤새 켜두었다가 열어보면 모기도 나방도 초파리도 각종 날벌레 모두 박살. 아무 걱정 없이 밤새도록 숙면할 수 있는 안전하고 손쉽고 효과 좋은 유펠 모기 박살.
이제는 힘들게 모기 잡지 마세요. 유펠 모기 박살 딱 하나만 켜두시면 부드러운 엘이디 불빛이 모기들을 끌어모아주면서 근처에 다가가면 내부에 있던 강력한 팬에 의해 신기할 정도로 빠르게 모기들이 쏙쏙쏙 들어갑니다. 밤중에 귀찮게 웅웅거렸던 모기가 싹 빨려 들어가고 아침에 열어보면 어머, 이 속에 다 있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유펠 모기 박살 지금 선택하세요.
냄새도 없고 화학약품도 없고 매일 갈아 끼우는 번거로움도 없이 단지 켜기만 하면 강력한 엘이디 램프가 윙윙윙 나오면서 모기를 유인하는 획기적 방식. 모인 모기는 강력한 팬에 의해 안으로 쏙쏙쏙. 대용량 포집통으로 일주일 후 열어보면 엄청난 모기와 날벌레들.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유펠 모기 박살을 켜놓고 지켜보면 모기가 진짜 쏙쏙쏙. 눈에 보이는 모기 포집력. 아이들 방에 전자모기향 대신 모기 박살. 모기 많은 시골 부모님 댁에도 효과 대박. 침실에 켜두면 모기 걱정 없이 편안한 숙면. 보조 배터리로 캠핑장에서도 오케이. 모기 잡느라 밤새 잠 설치지 마시고 이제 모기 박살로 편안한 밤 보내세요.
방충망이 있는데도 어디로 들어왔는지 밤마다 진짜 짜증났거든요. 근데 모기박살이 다 잡아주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머쉬룸 디자인에 세련되고 깜찍한 느낌, 은은한 무드 등의 효과까지 더! 추가 교체품이 들어가지 않고 겨우 삼 와트, 전기요금 걱정 없이 더욱 경제적인 유펠 모기박살. 모기란 모기는 다 박살내자. 유펠 모기박살. 기적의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 만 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 더! 원 플러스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이젠 브랜드를 꼭 확인하세요. 소형가전 전문 브랜드 유펠. 에이에스는 기본, 조그만 잔고장이라도 나면 일 대일 새 제품 맞교환의 혜택까지 더! 이제 모기 박살로 편안한 밤 보내세요.
여름마다 모기 전쟁! 살충제 뿌려도 안 되고 아이들 있는 집에서 위험한 모기향. 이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유펠 모기 박살 하나만 켜두세요. 알아서 모기가 쏙쏙쏙 다 들어가니까 아무런 할 일이 없습니다. 너무 편해져요. 열어서 탁 털어버리면 끝! 조용하고 깨끗한 모기 박살로 모기 걱정 잊어버리세요.
모기장은 치기 힘들고 매캐한 연기가 싫은 모기향, 지독스러운 여름 모기 박살내겠습니다. 유펠 모기 박살. 첫째, 강력한 모기 포집 모기 박살. 이제 유펠 모기 박살 딱 하나만 켜두세요. 강력한 엘이디 램프가 집안 구석 숨어있는 모기를 유인하는 획기적 방식. 모인 모기는 강력한 팬에 의해 안으로 쏙쏙쏙. 밤새 켜두었다가 열어보면 모기도 나방도 초파리도 각종 날벌레 모두 박살. 아무 걱정 없이 밤새도록 숙면할 수 있는 안전하고 손쉽고 효과 좋은 유펠 모기박살.
아기 방에 모기박살을 넣어두니까 정말 안심이 돼요.
둘째, 너무 편한 모기박살. 단지 켜기만 하면 강력한 엘이디 램프가 윙윙윙 나오면서 모기를 유인하는 획기적 방식. 모인 모기는 강력한 팬에 의해 안으로 쏙쏙쏙. 대용량 포집통으로 일주일 후 열어보면 엄청난 모기와 날벌레들.
모기장 치고 잤는데 답답하고 번거로웠거든요. 이젠 모기 박살 덕에 더 편안하게 푹 잘 잡니다.
셋째, 경제적이고 편리한 모기박살. 추가 교체품이 들어가지 않고 겨우 삼 와트, 전기요금 걱정 없이 더욱 경제적인 유펠 모기박살. 유펠 모기박살을 켜놓고 지켜보면 모기가 진짜 쏙쏙쏙. 눈에 보이는 모기 포집력.
겨우 삼 와트의 전력으로 유지비가 정말 저렴하니까 모기 물려서 고생하시는 부모님께도 꼭 보내드리세요. 아무 걱정 없이 여름 내내 모기 걱정 없이 지낼 수 있는 유펠 모기 박살 꼭 선택하세요.
유펠 모기박살 기적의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 만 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 더! 원 플러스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하세요.